안녕하세요. 아기빡쪼입니다.
아기빡쪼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뭘 할 건가요?
요즘 제가 영상들이 많이 안 올렸잖아요. 지금 사마귀들이 이만큼 잡습니다.
그래요?
사마귀는 원래 많았지만 지금은 3마리밖에 안 나왔다는 사실.
그 사마귀를 보여줄 수 있나요?
당연하죠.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아니면
열어서 보여주세요.
여기부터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우와, 그 완전 애기 새끼 때부터 키웠던 게 이렇게 큰 거예요?
네.
와, 엄청 컸는데요?
<laughs>
와, 그 알에서 태어났던, 아, 알이 아니구나. 완전 그, 맞죠? 사마귀 알집에서 태어났던 그 사마귀를 이렇게까지 키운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제 뭘 먹는 거예요, 얘는?
미로입니다.
손에 한번 올려볼 수 있어요?
당연하죠. 핸들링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핸들링을. 오,
일단 손을 잘 피해 다니는데,
진짜 많이 큰 것 같은데요?
예, 많이 잘 컸습니다.
신기해요. 와, 또 한 마리 보여줄 수 있어요? 그거 말고?
예, 당연하죠. 일단
어떻게 보여줄 수 있나요?
얘는 집어넣어야겠습니다. 사마귀는
자, 한 마리 집어넣고, 자, 그러면 또 다른 애를 열 건가요?
이제 가운데를, 오, 얘 제일 큰 애입니다, 아마.
오, 우와, 엄청 큰데요? 손에 한번 핸들링 해봐요.
오, 네, 핸들링 할 건데. 얘는 소년 사마귀인 것 같아요.
뭐라고요?
소년 사마귀인 것 같아요.
소년 사마귀 같다고요?
네, 소년 사마귀.
많이 커서 그런 거예요? 우와,
네, 소년 사마귀 맞네요.
엄청 큰 거 아니에요?
아직 소년 사마귀.
우와, 대단한데요?
얘는 왜 제가 이걸 넣고 이걸 꺼냈냐면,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 얘네들은 동족 포식을 합니다.
왜 그래요? 동족 포식을 한다고요?
네.
그럼 서로 잡아먹는다는 소린가요?
예.
와, 그래.
같이 풀어두면 아주 아주 맛있게 먹어버린단 말입니다.
아니, 친구일 수도 있고 아니면 형제일 수도 있는데 서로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네, 당연하죠.
엄청 무섭네요.
생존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군요. 신기신기 반기반기인데요.
<laughs>
자, 두 번째 친구 소개가 끝이 났는데 이제 세 번째 친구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어떻게 해줄 건가요?
와.
아, 얘는 눈이 검해졌네요.
네. 그래요?
네.
검,
사마귀는 밤이 되면 눈이 검해지거든요.
그래, 눈 한번 보여줘요. 신기해요. 밤이 되면 눈이 검어지는 건 왜 그런 거예요? 밤에 더 잘 보기 위해서 그런 건가요?
그런 식인데 자꾸 저를 쳐다보네요.
네. 왜요?
이상하네요.
아기 빡쪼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건가요?
<laughs> 그건 아니죠.
이 카메라를 봐줄 순 없나요?
오, 본다, 본다.
오, 본다, 본다.
아.
와, 그러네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진짜 눈이 까매요.
네.
이 카메라가 궁금한가 봐요. 마치 카메라를 적으로 인식한 것 같은데요.
아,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막 장난감을 할 것 같은데.
네. 신기합니다, 신기해. 와. 야. 이렇게 세 마리의 아주 잘 큰 사마귀 가족을 소개를 끝냈습니다. <laughs> 마무리 어떻게 하죠?
피딩하는 영상을 하나 더 찍을 거니까 그것도 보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사마귀 가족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아무 얘기 안 하나요?
사마귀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오케이.